네, 안녕하십니까. 스포티비 뉴스 이교덕 기자입니다. 아, 오늘 제가 다뤄볼 주제는 약물입니다. 약물. 약물. 문제죠, 항상. 이 유에프씨의 어떤 최고의 난제, 예, 약물인데, 이 약물 중에서도 이제 약물과 가장 관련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인 이 존 존스 얘기를 좀 하면서 우리가 몰랐던 약물 검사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들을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일단 몸에서 신진대사를 통해서 어, 얻을 수 없는 그런 물질을, 어, 투입을 해가지고, 어떤 자연적인 게 아니죠. 투입을 해서 이제, 어, 경기력을 끌어올리거나 이제 뭐 어떤 신체적인 능력을 올리는 그런 약물들을 이제 다 금지를 하고 시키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이 모든 걸 이제 관리하는, 약물 검사를 관리해서 기준을 세우는 곳이 세계 반도핑 기구입니다. 뭐였냐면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UFC 선수들이 워낙 이제 약물을 많이 한다라는 소문이 이미 파다하게 돌고 있었어요. 이천 그래서 십사 년인가 한번 라스베가스에 이제 UFC 본부가 있는데 거기 기자들을 이제 모았다는 겁니다. 모아서 이제 이런저런 간담회를 한 거죠. 기자들하고 질의응답을 하면서. 근데 그때 이제 나왔던 주제가 약물 얘기가 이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약물 검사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약물 너무 지금 너무 내비두는 거 아니냐 막 이랬는데, 그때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때는 이제, 음, 방어를 했어야 되니까 약물을 이제 검사를 사실 적극적으로는 안 하고 네바다 주체육위원회나 대회가 열리는 관리 감독하는 이제 체육위원회에서 주로 이제 약물 검사를 많이 했었는데, 경기가 끝나고 유에프씨는 사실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개입은 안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때, 그때는 이제 데이나 화이트가 그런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었을 텐데, 기자들이 막 이런 거 문제라니까 뭐라 그러냐면, 이 데이나 화이트가 지금 얘기해라, 의심되는 애를. 그럼 내가 지금 바로 보내겠다. 약물 검사 검사관을 보내서 바로 지금 혈액 뽑고 소변 검사 할 테니까 빨리, 빨리, 빠르게, 빨리 한 명 이름 대라. 그리고 기자들 약간 뭐랄까요, 기싸움을 펼치는데, 근데 이제 기, 그때 기싸움에서 기자들이 조금 뭐랄까요, 좀 눌렸나 봐요. 그래서 좀 바로 누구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아무도 못했다고 합니다, 기자들도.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데이나 화이트가, 야, 니네 아무도 얘기하지 못할 거면 앞으로 약물 검사에 대해서, 약물 문제에 대해서 거론하지 말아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게 전략적인 건데, 사실은 예전에 삼국지 보면 장비가 이제 장판규 앞에서 이 대군을 막잖아요. 혼자 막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혼자 막고 있으면서, 어, 피난을 이제 거-, 가기 위해서 어떤, 어떤 그 백성들이 가기 위해서 이제 시간을 버는 거였는데, 허장성세죠. 그걸로 이제 그 어떤 상대의 추격을 조금 시간을 벌면서 막는 그런 이제 일화가 있는데, 그 비슷한 어떤 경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야후 스포츠의 유명한 복싱 격투기 기자 중에 케빈 아이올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조금 나이가 드시고 원래 복싱 쪽에서 좀, 어, 더 저명하신 그런 기자인데, 이분이 이제 이 상황에 대한 글을 쓴 거예요, 그때. 저는 그걸 보고 너무나 좀 재밌었고, 이 비화니까요. 충격적이었기도 했고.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laughs> 이천십오 년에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이 앤더슨 실바, 그러니까 유에프씨를 아주 대표하고, 그때 이제 정강이가 부러지고 일 년 동안 재활을 해서 돌아와서 어떤 인간 승리의 아이콘, 유에프씨를 대표하고 브라질 시장을 이끌었던 그 앤더슨 실바가 약물 검사에 걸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유에프씨가 와, 이거는, 야, 이런 대표 선수들까지 걸리는 거면, 아, 이거 좀 우리가 좀 나서야겠, 나서야겠다라고 하면서 이천십오 년 칠월에 이제 usada한테 이 모든 걸 맡기는 거예요. 정권을 맡기고, 자, 독립 조직이 어떤 우리 쪽 그 파이터들의 약물 검사를 다 좀 실시해 달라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천십오 년 칠월에 이제 usada가, 어, 이제 UFC 전 선수들을 검사를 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제 재밌는, 저는 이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첫 번째, 이 첫 번째 약물 검사 이 적발자가 누구였냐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좀 놀라실 겁니다. 이름 들으면. 바로 크로캅입니다. 미르코 크로캅이 뭐 어떻게 걸렸냐면, 크로캅이 이제 십일월에 그때 한국대회가, 서울대회가 이제 열릴 예정이어서 크로캅이 그때 경기를 앤서니 해밀턴인가? 뭐 이렇게 딱 매치업이 잡혀 있었어요. 근데 이제 매치업이 잡혀 있는 선수들을 이제 선, 그 어떤 미국 반도핑 기구 usada에서 직접 찾아가거나 아니면 그 동네에 어떤 이 반도핑 기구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카다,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의뢰를 해서 이제 혈액이나 샘플을 받아다가 검사를 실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usada가 이제 날아간 거예요. 이 크로아티아 자그레브, 자그로브, 자그레브. 아, 크로캅 사는데, 네, 이제 불시약물 검사를 하기 전에 일단 도핑 검사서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최근에 무슨 약을 먹었고 어떤 뭐 시술을 받았고 뭐 이런 거를 이제 쓰는 게 있어요. 근데 크로캅이 여기서 이제 알면서 그랬는지 아니면 재발에, 재발이 저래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 도핑 검사에서 자기가 성장 호르몬을 어깨 수술, 어깨가 너무 안 좋아서 유럽에서 맞고 왔다 이런 걸 쓴 거예요. 근데 성장 호르몬이 사실, 어, 금지 약물이거든요. 금지 약물 성분이기 때문에 그걸 보고 바로 이 미국 반도핑 기구가 그 징계를 때린 거예요. 이 년. 이 년 징계를 때린 겁니다. 그러니까 첫 타였고 첫 타자였고 하기 때문에 좀 그때는 좀 강하게 좀 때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이 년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죠. 왜냐면 이 년을 이제 하면 오염된 보충제나 오염된 어떤 뭐 고기 뭐 이런 걸로 이제 좀 반감시키는 어떤 그런 과정들이 좀 발전이 돼가지고 선수도 변호사를 사고 하면서 이제 좀 경-, 기간을 경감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미 크로캅은 이제 이 년 딱 떠니까 자기는 뭐, 아씨, 은퇴할래 하고 이제 갑자기 또 은퇴 선언을 했다가, 물론 지금 다시 돌아왔다 그 후로도 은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이런 미르코 크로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 근데 크로캅인데 더 웃긴 게 혈액 검사하고 소변, 소변 검사에서는 약물이 안 나온 거예요. 금지 약물이. 그래서 사실 도핑 검사에서 자기가 성장 호르몬을 좀 나쁜 마음 먹고 안 썼으면 그냥 넘어가는 거였는데, 이제 이 크로캅이 이제 재발에, 제, 도둑이 재발절이듯 이걸 공개를 했고 고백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일 번 타자라는 좀, 좀 불명예를, 어, 불명예를 이제 쌓게 된 거죠. 근데 usada 그러면서 이제 많은 약물 검사를 하고 선수들마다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게 챔피언급, 그리고 기량이 급상승한 선수, 그러니까 좀 의심되는 선수, 그리고 음, 은퇴했다가 돌아오는 선수, 이런 선수들을 집중적으로 약물 검사를 해요. 그래서 뭐 연간으로 따지면 좀 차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를 앞둔 뭐 조금 유명하지 않은 선수들은 경기를 앞두고 이제 경기 기간 외 약물 검사라고 하는 일명 이제 불시 약물 검사를 실시를 하고요. 근데 그 횟수가 챔피언이나 상위 랭커 이거에 따라서 조금 횟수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맥그리거 같은 경우는 연에 한 열다섯 번 받는다고 그러죠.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거예요, 거의. 이제 그런 경우도 있는 거고, 예전에 약물에 걸렸던 사람들도 이제 블랙리스트에 올라있기 때문에 자주 이제 약물 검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선수들마다 조금 차별이 있다라는 거를 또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제 그 존 존스가 다니엘 코미어를 이겼어요. 이천십오 년 일월이다. 아, 일월에 예, usada 이제 들어오기 전이죠. 근데 약물 검사를 받았는데 이제 그 네바다주 체육위원회 뭐 이쪽에서 이제 받은 것 같아요. 주체육위원회에서 받았는데 경기 기간에 불시 약물 검사 때 코카인이 이제 검출된 거예요. 코카인이 검출이 됩니다. 코카인이 뭐냐, 이제 향정신성 마약이죠, 이제 일명. 근데 코카인이 검출이 되면서 그게 이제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도덕적으로 지탄을 엄청 받았는데 코카인이 검출됐는데 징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이게 뭐지? 왜, 왜 마약을 했는데 징계를 안 받지라고 해서 카다 이제 전화를 하고 저도 이제 막 알아봤어요. 근데 경기 기간 외에 약물 검사, 그러니까 불시 약물 검사, 경, 그리고 경기 기간 중 약물 검사, 그러니까 경기 끝나거나 하루 전, 물론 종목의 특성상 어떤 뭐 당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기간이 될 수도 있는데 거의 이제 UFC 같은 경우는 경기 전후 이제 하루 이틀인 거죠. 경기 기간 중에 이제 이 코카인이나 마리화나 대마초 이게 걸리면은 이제 징계를 받습니다. 근데 경기 기간 외에는 괜찮다는 거예요. 저는 너무 그 놀랐어요. 그래서 어, 경기 기간에 그럼 히로뽕, 우리가 얘기하는 필로폰, 뭐 그러니까 뭐 마약 이런 거, 대마초, 우리나라에서 다 법적으로 금지, 형사적으로 금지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 네바다주 체육위원회나 이 세계 반도핑 기구나 올림픽 선수들도 괜찮다는 거예요. 경기 기간 외에는 그거를 해도.
근데 그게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경기력에 영향을 주기보다는 사실은 그냥 어떤 평소에 그런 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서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경기 기간 중에 그것이 이제 검출됐을 경우에는 그게 이제 경기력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제 문제를 삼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불시약물 검사 존 존스가 코카인이 검출됐을 때는 도덕적으로 지탄을 받았지 징계를 받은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이 대마초가요, 경기 기간 외에, 그러니까 불시약물 검사 때는 검출이 돼도 돼요. 근데 경기 기간 중에는 이제 마리화나 대마초가 이제 검출이 되면 일정 이상 허용 범위를 넘어가면 이제 징계를 한 뭐 육 개월 이렇게 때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약물 검사가 우리 이, 이 세계 반도핑 기구의 어떤 기준을 세우는 것 중에 경기력 향상이나 이런 부분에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다음에 향정신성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이런 완전히 제재를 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걸 제가 그 사건을 통해서 알았죠. 그런 이제 뭐 존 존스는 이후에 약물 검사가 두 번이 걸리면서 이제 조금 파이터로서의 어떤 오명을 뒤집어 쓴 거고, 지금도 사실은 존 존스는 실력적으로 옥타곤 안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대단하지만 약물로 이제 만든 실력이나 어떤 신체적인 능력 아니냐라는 이제 의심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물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선수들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있죠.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도 이게 나중에 어떤 심장마비나 몸에 이상이 급작스럽게 올 수 있게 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선수 스스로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 유혹에서 빠져나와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후에 이제, 이제 보면 뭐 이 년짜리를 맞는 선수들이 요새 많이 드물어졌어요. 그러니까 뭐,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빠져나가는 방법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저희가 재밌는 거는 이제 사 년짜리를 하나 맞은 선수가 있습니다. 사 년. 리베라. 프란시스 리베라일 겁니다. 이 리베라 밴텀급 선수고, 어, 유라이아 페이보랑도 경기를 했었고요. 이 리베라가 일단 뭐였냐면 이제 불시 금지 약물이 이제 걸렸어요. 근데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가 오염된 고기를 먹었다라고, 멕시코에서. 어, 그 오염된 고기가 뭐냐면 그 고기를 이제, 이제 소를 키울 때 어떤 근육이나 이런 거 이제 고기를 이제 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금지 약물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스포츠 선수는 먹으면 안 되는 뭐 금지 약물 성분을 클로, 클로피펜? 클로미, 클로미펜. 아, 예, 그런 성분을 넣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세계 반도핑 기구에서도 멕시코나 중국에서는 오염된 고기가 유통되고 있으니 조심해라라는 어떤 경고문을 있을 정도로 멕시코에서는 이런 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카넬로 알바레즈, 어, 이제 멕시코의 유명한 세계적인 복서죠.
이때 이제 걸렸잖아요. 금지약물 성분의 약물에 걸렸을 때 자기는 오염된 고기를 먹은 거다라고 해서 잘 빠져나갔어요, 정말. 근데 이제 리베라가 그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자기가 멕시코 갔을 때 오염된 고기를 먹어가지고 그게 약물 검사에 나온 것 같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걸리면 이제 이 여기서 추가 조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리베라가 멕시코 출국이나 뭐 이런 관련된 증빙 서류들을 이제 검토를 한 거죠. 정말 다녀왔나? 그런데 그 서류가 위조가 됐다는 걸 발견한 겁니다. 그러니까 리베라가 사실은 멕시코에 간 적이 없다라는 거를 발견해, 그걸 밝혀낸 거예요. 이 usada가. 그러면서 이제 문서 조작, 허위 조작, 이게 괘씸죄로 걸려가지고요. 얘는 사 년을 먹었습니다. 네, 최장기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사 년 먹은 선수가 리베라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뭐 선수 생활 끝난 거죠, 사실은. 사 년 동안 뭐 훈련해서 사 년 동안 이후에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리베라가 어, 아웃 됐다는 그런 일화가 저는 또 기억이 나고요. 또 재밌는 거는 이 이제 usada, usada가 이제 미국 반도핑 기구잖아요. 그리고 이 유에프씨가 어, 이 미국 반도핑 기구의 결과를 가지고 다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 미-, usada에서 걸린 상황에서는 이 유에프씨가 어떤 나라, 다른 나라에서 열리더라도 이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경기를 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계약을 만약에 유에프씨랑 깨고 러시아나, 그러니까 usada 영향 범위가 아닌 곳에는 경기를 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베우둠이 이 년짜리가 걸렸잖아요. 베우둠이 이 년짜리 걸렸는데 베우둠은 이 년짜리 걸리고 나서 자꾸 이제 유에프씨에 나 계약 해지시켜줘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도 유에프씨가 안 받아들이고 있죠. 어, 계약 하-, 해지할 수 없어. 그러면서 베우둠이 이제 생각이 뭐냐면 UFC 계약을 해지하면 러시아나 이런 유럽 쪽의 대회를 뛰는 겁니다. 이런 여기는 이제 미국 반도핑구의 결과가 영향을 안 미쳐요. 그러니까 경기를 뛸 수가 있는 거예요. 좀, 좀 재밌는 경우죠. 그 지금 최근에 이제 라이징에서 김훈 선수와 이제 맞붙게 되는 이반 시-, 시티코프, 네, 네. 그런 이제 러시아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가 이제 UFC 진출을 했다가 약물에 걸렸어요. 그래서 이 애가 어떻게 했냐면 나 계약 해지시켜줘 라고 얘기 요구를 하니까 유에프씨가 또 신기하게도 바로 계약을 해지시켜줬습니다. 데뷔전도 안 치른 선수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바로 계약을 해지시켜줬고 얘가 이제 이 요 영향력에 벗어나 있는 일본 라이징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약물 검 전력이 있는 선수들이 이렇게 활동을 할 수, 한다면 맘먹고 활동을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이 편법들이 좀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약물 검사가 전 세계적으로 모든 대회사들이 좀 경각심을 갖고 실시를 해서 어떤 공통적으로 뭔가 적용하는 그런 네트워크, 그런 기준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한국에서도 사실은 약물 검사가 아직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거든요. 이제 비용 문제도 있고 사실은, 그리고 또 검토해야 될 법무적인 뭐 이런 과정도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제 종합격투기가 한국에서 어떤 메인스트림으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제 도입을 해야 돼요. 약물 검사를. 카다에 의뢰를 하면 되는 겁니다. 카다에 의뢰, 의뢰를 해서 카다가 불시적으로 이제 가서 뭐 피 뽑고 뭐 하고 그렇게 이제 해서 이제 충분히 좀 클린하게 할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전 선수를 모두 다 하기다가 부담이라면 메인 이벤트라든가 랜덤으로 좀 돌려서 한두 명을 한다면 그래도 약간, 저는 사실 이렇게 좀 의심하고 싶진 않은데 정말 모든 한국 선수들이 약물을 안 쓸까? 아, 그거에 대한 약간 좀 내가 좀 제가 의심하는 직업이잖아요, 기자가. 그러니까 좀 의심을 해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어, 깨끗하게 클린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약물 검사 도입이 좀 이루어져야 되고, 유에프씨가 뭐 욕은 많이 먹고 있습니다. 약물 검사 워낙 자주 걸리니까 선수들이. 그런데 그 카다 쪽 관계자들도 말을 하는 게 유에프씨만큼 철저하게 약물 검사를 많이 하는 데는 없다는 거예요. 세계 어디에서도. 그러니까 많이 하고 자주 하니까 자주 걸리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어떤 노력들을 유에프씨가 하고 있다. 아, 우리도 이제 우리나라 대회사들도 그런 노력들을 서서히 이제 기울여야 될, 도입을 해야 될 타이밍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끝으로 얘기해 볼까요? 그러니까 약물, 약물 검사를 이제 하는, 불시약물 검사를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얘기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내가 어떤 기간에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를 이제 생활 계획표 같은 걸 보냅니다. 해외여행을 가면 해외여행을 간다. 아니면 뭐 내가 체육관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고, 낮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고, 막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는데, 미리 이제 통보지를 해야 된다는 의무 조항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불, 그 시간대에 아, 체육관에 있을 거다. 저 체육관에 불시적으로 찾아가는 거죠. 찾아가서 그 대상 선수들을 이제 불러다가 이제 소변 검사나 뭐 혈액을 뽑거나 하는데 도핑 검사서도 쓰게 하고. 근데 이제 예전에는 이 약물 검사를 빠져나가는 방법 중에 예전에 이제 이런 사건이 있다. 뭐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케빈 랜들맨이라고 이 선수가 이제 약물 검사를 받았는데 주체위원회에서 동물 오줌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바꿔치기를 했나 봐요. 자기 오줌이 아니라 동물 오줌을 대신 냈다는 거예요. 예전에 마이크 타이슨도 그런 뭐 이렇게 고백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책 속에 자기가 사실은 약물 검사 왔을 때 동물의 소변을 냈다라고 얘기를. 그래서 이제 이 쫓고 쫓기는 싸움이잖아요, 이 약물은. 그래서 이 검사관이 지금 어떻게 하냐면 그 직접 그 선수한테서 소변이 나오는지를 옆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남자 선수는 남자 검시관이, 검사관이 올 것이고, 여자 선수는 여자 검시, 검사관이 와서 나오는 걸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잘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들이닥쳤으니까 뭐 안에 수분이 없으면 잘 안 나올 때도 있는 건데, 사람이 웬 남 모르는 사람이 이제 이 쳐다보고 있으니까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뭐 한 시간도 걸리기도 한다고 하고요. 좀 그런 저 재밌는 뭐 풍경들이 좀 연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는 받아보진 않았습니다만 뭐 약 빨고 기사 쓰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어, 뭐 이런 재밌는 얘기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약물 검사에 대한 어떤 많은 얘기들이 지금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성분이라든가 어떤 효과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전문적인 지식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이렇게 제가 아는 취재를 통해서나 해외 외신을 통해서나 알게 된 약물 검사 얘기들을 좀 소개를 해봤습니다. 어, 뭐 두서없지만 뭐 다음에 좀 더 정리를 해가지고요, 더 재미있는 유익한, 아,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